이 바디로션이랑 이 cherry blossom. 근데 어 진짜 너무 더워. 나 에바다. 이건데 어, 냄새를 살짝 열어서 맡아볼까 봐요. 어, 오, 뭐 샴푸 냄새나. 되게 냄새 좋다. 이거 진짜 내 스타일. 그 다음 이것도 맡아볼게요. 어, 오, 괜찮은데 좀 진한 것 같기도 하고 사이다 같기도 하고. 네, 예나 정말 고마워. 잘 쓸게. 이거 뭐야? Lychee and apricot을 보내주셨어요. 네, 한번 맡아볼게요. 오, 좋다. <laughs> 오, 오케이. 오, 이런 냄새란 말이지? 오케이, 다음에 산다. 오케이, thank you. 음. 네, 그러면 저는 안녕. 오늘의 염색. 이 색으로 염색을 해보겠습니다. 일명 뿌염이죠. 오늘까지야. 맛있는 냄새. 오늘의 점심. 떡공방 형제의 초코떡과 쿠키와 쑥 쿠키. 이거랑 바닐라 아이스크림을 먹을 거예요.
그건 병원놀이가 안 되잖아.
감사합니다. 이렇게. 아! 유제야, 유제.
이 앨범이 랜덤으로 팬싸 응모라서 랜덤으로 와가지고 지금 세 가지 버전 중에 뭔지 모른단 말이야? 그래서 내가 바라는 건 보링 버전에 버-, 보링 버전으로 와서 포카는 보링 제노랑 카페 지성 이 두 개를 바라겠습니다.
아, 마크도 괜찮은데.
나 다 좋아, 근데 사실.
응, 나도 근데 다 좋아.
나 런진도 좋고 나재민도 좋은데.
응, 나 다 좋아. 나 천러도 좋고 나, 난 진짜 다 좋아. 솔직히. 근데 보링 제노가 제일 예뻐가지고 그냥 보링 제노 있으면 좋겠다.
큰일 났네.
어, 이런 거지만 뭐 그렇다고 뭐든 상관없어. 다, 다 드림 애들은 다 좋아서.
아, 보여?
어? 오! 오! 크레이지 버전 아니다.
왜 언니 크레이지가 싫었어?
어, 크레이지 별로 내 스타일. 이거, 이거 보링인 것 같은데?
아니, 해찬이가 알려준 대로 하란 말이야.
이거 아니야? 음, 왜 이렇게 아니야? 어, 내가 좀 내가 어느 정도 뜯어놓은 거 약간 숟가락 왔네?
하, 진짜 얼탱이 없네.
보링이네, 보링. 자자.
아, 잠깐만.
아, 나 이말.
빨리 기운내. 아, 됐어, 됐어.
아, 근데 다 괜찮아.
내가 먼저 보면 안 돼? 그럼?
아, 그래, 그래, 그래.
어, 그래?
눈 감아, 눈 감아?
어, 어, 잠깐만. 어, 어, 어! 하나는 언니가 말한 사람이 있어.
카페지성인가? 이거 보링제는 잘 안 나올 것 같은데. 야, 회사에 실수 없어?
쟨, 없어.
아, 이제 나 눈, 나 다시 덮어놔.
자, 여기. 어, 아, 회사에 실수 같은 거 없어.
이제 덮었어? 어, 천러다, 천러. 어, 진짜 내 카페지성?
응.
오, 어, 천러 예쁘네.
그지? 괜찮다?
감사합니다. 이제 한번 구경할게요.
응.
어, 예쁜데. 천지네, 천지.
응, 어, 어떻게 이런 조합이야. 어, 언니의 효자 버블 아들.
그니까. 맞아. 아, 요즘 천러 좀 내 마음에 들어오고 있었거든. 아, 근데 약간 솔직히 보링 버전 된 거 진짜 리얼.
응. 늦게라도 봐줄만해?
솔직히 보링 버전 맞춘 게 대박이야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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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라란.
얘는 내가 보기에는
아, 재민이야, 이거는. 보링, 재민, 제노 괜찮아. 진짜 잘 나왔어. 보링이랑 약간 잘 맞아.
이 사진 괜찮네요.
저는 솔직히 이 보링을 좋아했던 이유가 있습니다.
어, 야, 근데 다 괜찮아.
사실 저의 보링 원탑 사진이 있었거든요.
뭔데? 빨리 말해봐.
바로 보링 제노!
아, 이거, 이거 내 감금화면이야.
아무튼 포카는 이게 되었습니다. 지성이가 나와서 행복해요. 제가 원하는 게 하나가 나왔거든요.
그래서 언니 근데 천러한테도 빠지고 있어서 어, 엔시티 별로 안 좋아하더니
맞아, 맞아. 천지의 이것저것 굉장히 열심히 보고 있어요. 천지의 이것저것 상하이 편이 가슴 훈훈하게 만드는 편입니다. 여러분도 꼭 보세요. <laughs> 그러고 그 박옥다 꼭 보세요.
박옥다?
박지성 옥상 따라와.
아, 둘이 나보다 더 잘하는데 나 요새 좀 문명과 멀어지고 있어.
<laughs> 여러분 드림이들 하세요. 화이팅! 예, 되는 그룹입니다. 조기교육, 케이팝 조기교육의 성공 사례, 엔시티 드림. 그거 뭐라 그러지?
뭐?
왜요? 제가, 제가 더블 밀리언셀러 가수 팬으로 보이세요?
아, 왜요? <laughs> 아,
왜요? 제가 일 위 가수 엔시티 드림으로 보이시나요?
별걸 다 하네. 안 보인다고.
감사합니다. 안녕!
뭐였지? 오겸개비에 오겸개비에 오겸 오겸개비에 실근개.
좋을 것 같아요. 네.
이거
십일 장 그러면 마저 여러분 미안한데 쉬는 시간 없이 그냥 할게요. 십일 장 봐야 되니까. 네.
진짜 맛없어요. 이거 그냥 제가 밀이 너무 비싸가지고 바꿔보려고 샀는데 진짜 너무 맛없어. 이렇게 맛없는 거 처음 먹어봐. 아, 교수님 뭐라고 했어?
네, 표시 열고요. 잠깐만요. 그래서 책에 나와 있는 그 개별 상담.
음, 이거는 먹다가 또 보여드리지만
하고 이렇게
쿠키인데요. 진짜 맛있어요. 이거 어디지? 이음 건데 안에 라즈베리 같은 거랑 호두랑 떡이랑 쑥이랑 들어있고 진짜 이만한데 사천 원이거든요. 가격은 좀 있는데 안 달고 쑥향이 진하고 맛있어요.
아프지 말고 아무도 아프면 안 돼요. 건강하시고 밥 잘 챙겨 먹고 그래도 조금 남잖아 방학. 남은 방학 너무 제-, 즐겁게 보냈으면 좋겠어요. 네, 다 갇혀 지내지만 그래도 소소하게 행복한 거 잘 찾아서 즐겁게 지내고 또 우리 부모교육 배웠으니까 갇혀있는 김에 부모님하고 한 번 더 잘 지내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어요. 네, 재미있게 지내고 방학 잘 보내고 네, 건강하게 잘 지내도록 하세요. 잘 가.
교수님, 전 다음 수업이 있어서 마지막 말을 듣지 못하였어요. 언니! 빨리 와. 오, 이거 벌써 스-, 아, 스무디였지? 자. 좋은 채은
제 거예요. 티인 거예요.
문민.
문민이 거예요.
짠. 먹어보겠습니다.
아, 잠깐요.
왜요?
빨대를 꽂으셔야죠.
아!
내가 뜯어볼까?
어. 빨리 여기 있어. 아, 내가 할게요. 찍어줘.
손가락이 좀 다쳤어, 사실은. 저 부상투혼.
손가락이다. 부담스러운 것 같으세요?
엄마가 아빠 가면?
됐어, 끝나? 아, 잠깐만, 엄마 아빠도 물어보자.
아니, 뭘 또.
엄마 아빠 지금 먹을 건가요? 케이크.
뜯지 말라고.
엄마 엄마가 뜯고 싶을 수 있어.
지금 먹는 거 아니야? 이렇게 생겼고요. 아, 이게 제로.
Cause you are my girl, you are the one that I
어,
근데 사실은 저는 쟁여템을 많이 사서 별건 없어요. 저는 이제 어, 와플 테이크아웃 주문해놔서 받으러 갈 거예요. 야호! 다녀올게요. 랄랄라. 오, 너무 단데? 너무 달아서 우유를 음. 이거를 먹어볼게요. 이거 애플 시나몬. 아니, 애플 생크림. 아, 생크림 너무 많아. 생크림 여자애. 아, 생각보다 아, 너무 녹는데?
이 시간 이후로 우린 모르는 거야.
시작한 지 오 분도 채 되지 않아 종료되었습니다. 피고인 진모 검사가 형법 제백이십육 조 피의사실 공표죄 조항에 관한 위헌법률 심판 제청 신청을 했기 때문인데요. 뭐야, 위헌법률 심판 제청 신청? 분위기 팍 풀린다.
진검사답네. 아예 법조문을 걸고 넘어지십니까?
피의사실 공표가 국민의 알 권리를 침해한다? 형법 제백이십육 조가 위헌이라는 건데 판사가 받아들여주면 헌법재판소에서 결정할 때까지는 재판 중지되는 거
대박! 어제 우리 선민이한테 제가 생일 선물을 늦었지만 어, 사달라고 했어요.
제가 원래는 오월에 받았어야 했는데 제가 너무 실습하느라 정신이 없어서 뭐를 사달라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 필요한 것도 없고 그래서 아, 내가 유월 달까지 말할게 했는데 이제 갑자기 마우스가 고장, 고장나는 바람에 말하게 되었습니다.
이, 이게 뭐냐면요. 이거는 그 손목 터널 증후군 예방하는 버티컬인데요. 이거는 블루투스 버티컬 무선 마우스래요. 그리고 아이리버 거예요. 아이리버 하면 그 미키마우스 이어폰이 거기 건가요? 어쨌든 좀 떨리는데요. 사실 제가 손이 좀 큰 편이 아니라고 영상에서 여러 번 말했지만 이런 거 되게 크게 나온다는 거예요. 그래서 작은 거를 막 찾다가 와, 이거 뜯기 너무 귀찮은데? 어, 찾다가 이게 좀 작고 그리고 좋다는 평이 되게 많아서 이걸로 사봤습니다. 아니 이거, 이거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나? 나 이거 어떻게 열라는 거야 이거는? 아, 이거 어떻게 열어? 어! 아, 진짜 미친 거 아니야? 나한테 왜 이래? 난 진짜 나, 오! 무광이야! 오! 근데 이거 어떻게 쓰는 건데? <laughs> 밀어, 밀어. <laughs> 오! 벌써! 오! 뭔가 근데 신기하다. 약간 이렇게. 이거 이렇게 돼 있어요. 이거를, 어머. <laughs> 아, 저는 근데 이 유에스비를 이용하는 게 좋더라고요. 이거. 이 유에스비를 이용하는 게 편해요. 왜냐면 블루투스 좋은데, 아, 그냥 블루투스 안 쓸래요. <laughs> 여기 이거를 이용해서 조절을 해야 돼요. 여기 막 블루투스로 이렇게 하면은 뭐 블루투스고 이렇게 하면 뭐고, 근데 저는 지금 유에스비 그 꽂았으니까 이 빨강색 여기 맨 위에 있는, 다시 보여드려야지.
봤죠? 어, 괜찮아. 나쁘지 않아. 저 잘 산 거, 잘 받은 것 같아요, 생일 선물을. 그럼 저 인증샷 남겨야 되거든요. 근데 이거 약간 좀 실용성, 실용성은 있는데 그 어디 갖고 다니긴 좀 어렵겠지만 좋은 듯? 그러면 전 이제 다시 공부하러 가겠습니다. 안녕.
고맙습니다.
거의 안 먹어.